혹시 오늘 아침 천장을 무심코 올려다 보셨나요? 콘크리트 천장이 시한폭탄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해요. 냉난방 효율은 바닥이죠. 소음은 새어나오죠. 특히 상부 주거시설과의 온도차 때문에 결로와 곰팡이는 건축물의 만성질환이랍니다. 이 복합적인 문제, 뿜칠왕 민우에코는 50mm 두께의 퍼라이트 뿜칠로 해결합니다. 단순히 법규를 맞추는 게 아니라 최적의 성능을 위한 기준이죠. 천연 불연재로 화마의 방패 역할을 하고요. 다공성 구조가 열 손실을 막아 단열과 결로를 완벽 차단해줍니다. 덤으로 흡음 성능까지 쾌적함의 치트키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재료와 50mm 두께도 기초가 허술하면 무용지물이랍니다. 저희 뿜칠왕 민우에코가 대형 건설사와 천여 곳의 프로젝트를 통해 신뢰를 얻은 비결은 바로 이 미치도록 철저한 준비 과정이에요. 바탕면 오염이나 잔여물 정리 안 하면 수년 후 뿜칠이 떨어지는 하자의 근원이 되죠. 인접 구조물을 완벽히 덮는 보양은 마감의 완성도를 결정하는 필수 공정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프라이머죠. 프라이머가 불완전하면 뿜칠층이 박리되는 치명적인 하자가 발생합니다. 저희는 이 프라이머 시공으로 접착력을 200% 극대화해서 50mm 성능을 완벽하게 구현하는 과학적 기초를 쌓는답니다. 건축물의 가치와 안전이 고민이시라면 지금 바로 뿜칠왕 민우에코를 검색해보세요. 최고의 기술력은 시간을 배신하지 않죠.